자, 지금부터 할 건 이제 나머지 정리입니다. 나머지 정리는 언제 쓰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자, 나머지 정리는요, 일 차식으로 나눌 때예요. 딴 거 안 돼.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빨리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나머지 정리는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빨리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빨리 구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구입니다. 자, 이 식을 x 플러스 삼으로 나누라 그랬어. 자, 이 식을 x 플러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몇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기존에 했던 나머지 정리를 배우기 전에는요, 이 나머지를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조립제법으로 구하면 돼요. 자, 지난 시간 복습. 조립제법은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계수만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빨리 구하는 방법이라 그랬죠. 이런 정의들은 정확하게 외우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다 써야 될 숫자는 얘 영 되는 거 마이너스 삼, 영으로 나오네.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나머지는 영이다 이렇게 대답해야 돼. 이게 이제 기존의 방법이에요. 근데 나머지 정리를 배우면요, 조금 더 빨리 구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자, 에프엑스를 여기서부터 나머지 정리야. 자, 에프엑스를 뭐로 나눴어? x 더하기 삼으로 나눴지. 그럼 뭔진 모르겠지만 몫이 있겠지? 근데 나는 몫이 관심이 아니지? 나머지가 관심이다. 여기까지 돼? 이 나머지는 당연히 차수가 몇 차냐면, 야, 이게 일 차니까 얘보단 차수가 작아야 되니까 얘는 자동으로 무조건 상수야. 이거 무조건 상수. 자, 그러면 이 나머지를 바로 구하려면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요, 좌변은 에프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우변은 이게 영이 돼요. 영 곱하기 q 빼기 삼 더하기 r인데 이게 뭐든 상관없이 앞에가 영이니까 얘는 사라져요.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삼 자체가 나머지가 된다 이거야. 여기까지 돼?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삼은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이 마이너스 이십칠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 그 다음 플러스 구 더하기 구, 그럼 마이너스 오십사, 삼십육 더하기 십팔, 그럼 다 지워지면서 영으로 나온다 이거죠. 이해됩니까? 조금 숫자가 지저분해서 약간 길어 보이는 것도 있는데, 그리고 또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좀 길어졌는데요. 사실 선생님한테 만약에 이걸 물어봤어요. 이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물어보면요, 일 초도 고민 안 하고 바로 뭘 구하냐면 에프 마이너스 삼을 구해요. 이해돼요? 그럼 마이너스 삼을 빨리 대입해보면 사실 빠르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해됩니까? 자, 결론 정리할게요. 나머지 정리는 언제 쓰는 거냐면 일 차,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만을 대입을 이용해서 빨리 구하는 거야. 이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을 빨리 대입하면서 구할 수 있다고. 연습해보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다. 그랬을 때 나머지를 물어봤어. F 몇이야? 에프 이라고. 이해돼? 이거 바로 나와야 돼. 이게 나머지 정리야. 마지막으로 설명할게. 잘 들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 나오겠지. 근데 여기서 얘를 구하고 싶으면 양변의 x에다가 이게 지금 항등식이니까 아무 숫자나 대입해도 돼. 우리는 x에다가 이게 항등식이니까. 그럼 x에다 이를 대입하게 되면 좌변은 에프 이, 우변은 지워지고 나머지만 나오게 된다 이거야. 이해됩니까? 그래서 바로 이 과정을 건너뛰고 바로 에프 이 구하면 된다고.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 x, 좋아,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눴어. 그럼 나머지는요? 바로 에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거 하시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실력 정석에 있는 문제인데요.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비슷한 거 있을 겁니다. 바이블에도 비슷한 게 있을 거예요. 자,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사다. 그 다음 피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육이다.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십이다. 이때 피엑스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어, 조금 빡세 보이긴 하는데 뭐 사실 별건 아닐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자, 나머지 정리 언제 쓴다고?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쓴다 그랬지? 지금 보시면 일 차식이 이 세 개 다 일 차식이야. 그러면 얘는 피 일은 사. 바로 이렇게 써야 돼. 지금 만약 나머지 정리가 제대로 이해됐다면 요거 이해돼야 돼. 피 일은 사라고. 그럼 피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육이니까 얘는 피 마이너스 일이 육이 되겠죠. 그 다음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십이니까 얘는 피투가 십이가 됩니다. 여기까지 됩니까? 자, 이 세 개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거 볼게요. 자, 지금 피엑스를 엑스 세제곱 빼기 이엑스 제곱 빼기 x 더하기 이로 나눴어요. 그럼 몫이 있을 것이고 나머지가 있겠죠. 자, 지금 나누는 식이 삼 차거든요. 이게 삼 차잖아요. 그럼 나머지는 몇 차가 되냐면 이 차가 돼야 돼요. 여기까지 돼요? 나누는 식이 삼 차니까 차수는 하나 더 낮은 이 차가 돼야 되겠죠? 그럼 이 차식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여기까지 돼? 자, 그 다음 이 식 있잖아. 이 식 자세히 보면 인수분해 되거든? 이 둘을 x제곱으로 묶으면 x 빼기 이, 이 둘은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빼기 이. 그럼 이 둘을 인수분해하면 x제곱 빼기 일, x 빼기 이. 자, 그럼 얘는 합차공식 인수분해 되니까 이 식 다시 써보면 x 빼기 일, x 플러스 일, x 빼기 이, 큐엑스, 그리고 이 차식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됩니까? 자, 이 식 또한 마찬가지로 항등식이에요. 지금 이 식이 피엑스잖아요.
이거 항등식이에요. 그러니까 항등식이면 숫자를 아무거나 대입해도 된다 그랬죠? 근데 뭐 당연히 아무거나를 대입하진 않을 거고 이, 이 식이 영이 되는 이라고 마이너스 일하고 이를 대입하면 식이 정리가 됩니다. 자, 하나씩 해볼게요. 일 대입하면요, 피 일은 이거 싹 사라져요. 그리고 a 더하기 b 더하기 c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몇이냐면 사. 그 다음 피 마이너스 일은 대입하면 싹 사라지고 a 빼기 b 더하기 c, 이게 육. 그 다음 피 이는 이거 싹 사라지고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 요게 십이예요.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럼 세 개의 관계식을 이용해서 A, B, C 값을 구하면 되겠죠? 자, 일단 이 두 식을 이용해서 두 식을 빼볼게요. 그럼 에이에이 지워지고 B에서 얘 빼니까 이 비, 씨씨 지워지고 사에서 육 빼니까 마이너스 이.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일로 나왔습니다. 그럼 A 더하기 C가 지금 여기서 오라는 거죠. 그 다음 C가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니까 이거 마이너스 이고요. 넘기면은 사 에이 더하기 C가 십사가 됩니다. 그럼 위에서 아래 빼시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가 마이너스 구. 따라서 A는 삼, C는 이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이렇게 세 개의 에이비씨가 구해지죠. 그럼 나머지는 삼 엑스, 이 오잖아. 삼 엑스 제곱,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 C는 이. 요렇게 구해지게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